스테비아. <laughs> 어떡하지?
Make a mistake, Murph.
이것도 괜찮지? 조금만 넣을게 그러면. 이 정도 한 숟갈. 아 근데 양파 카레는 저 약간 자신감 좀 있어요. 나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근자감 같은 게 없지 않아 있거든? 왜냐면 쉬우니까. 내 동생이 자기 안 먹을 거래. 나 주지 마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아 진짜 안 먹을 거야 막 이래. 아니 근데 내 동생 여기 옷방이거든요? 언니 옷방에서 카레를 만들면 카레 냄새가 배지 않을까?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안 배! 이랬거든. 했더니 어떻게 그걸 장담할 수 있지? <laughs> 청국장 아닌 게 어디야. 그러니까 여기서 청국장을 해먹었다? 그럼 나는 그냥 뭐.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카레니까 손으로 드셔주나요? 아, 그 저한테 그 천 원 후원하시면 한번 손으로 먹어볼게요. 그러면 양파를 우선은 썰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고수들만 이렇게. 칼질 이거 뭐 싫어요, 여러분? 손만 조심하자, 손만. 너 손 잘리면 답 없다. 너의 매력 포인트가 손인데. <laughs> 아, 갑자기 무서워. 아, 무서워! 됐어.
버섯이 각자 개성 있네. 혹시 사람들의 성격 차이를 비유로 표현하신 건가요?
어떻게 아셨죠? 저는 항상 요리에도 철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laughs> 양파는 많아도 된대. 숨이 죽으니까 어차피. 됐어. 아, 양파 벌써 숨이 죽은 것 같아, 여러분. 레시피 영상 안 보고 왔냐고요? 아, 유튜브 봤어요, 쇼츠. 두 번 봤어, 두 번. 거기서 그냥 이렇게 하던데? 요리 잘하는 사람 없나? 근데 또 내가 해준다고 하면은 싫다고 하는 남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laughs> 내가 예의상 아, 오늘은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이랬는데 아, 아 제발 내가 내가 하게 해줘. 넌 요리 못하잖아 이렇게 말 안 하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게 해줘 막 이런 스타일 있죠. 얼마나 따뜻하실까. 참 멋진 남자지. 자, 여러분 어때? 우리 집 멍구 색깔 되려면 아직 멀었거든? 당을 넣으라고요? 아까 소금 넣으라며. 아까 여러분이 나한테 소금 넣으라 했잖아. 지금은 또 설탕 넣으라고. 사공이 왜 이렇게 많아? 둘 다 넣어? 설탕도 넣어? 그 이미 늦은 거 아니야, 여러분? 스테비아. <laughs> 어떡하지?
Make a mistake, Murph.
이것도 괜찮지? 조금만 넣을게 그러면. 이 정도 한 숟갈. 너무 달아요. <laughs> 설탕인데요. <laughs> 잠깐. 왜 설탕 맛밖에 안 나지? 아니 양파 맛이 없어. 그냥 설탕 맛이야. 원래 이런 건가? 스테비아 카레는 전 세계 최초 아니에요? <laughs> 헉, 오, 고기 맛있겠다. 딱 카레 고기다. 불 죽었다고? 어, 어, 어? 불 꺼졌다. 가스 없는데? <laughs> 가스가 없는데? 디지몬이나 보자고요? 아, 이거 먹으면서 봐야지. 잠깐만. 아, 오 분, 오 분이면 사와, 내가. 진짜로. 오 분 동안 뭐해, 뭐 하냐고요? 자, 디지몬 보고 계실래요? <laughs> 아니, 내 동생한테 부탁하라고요? 가스 버너 사달라고? 내 동생한테 욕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한번 전화해봐. 잠깐만. 아, 저 완전 절망이다. 진짜로. 언니 지금 방송 중인데 혹시 그 가스 버너 좀 사다 줄 수 있어? 가스 버너는 있고 그 가스 이거 리필.
거기 없어? 그 밥솥 밑에 없어?
어, 언니가 다 썼어.
부탄가스?
어. 좀 부탁해. 사다 준대. 여러분, 그러면 열기가 식기 전까지 살짝 덮어놓고, 자, 우리 잠깐 얘기 좀 합시다. 혹시 혹시 그 가스 있나 한번 볼게요. 내가 동생 고생시킨 거 아니겠지? 아, 여러분 없어. 다행이야. <laughs> 아, 나 좀 쫄았어 지금. 아, 진짜 있으면 어떡하지 싶어가지고 지금. 아, 있으면 나 진짜 내 동생한테 진짜 완전 쳐맞을 것 같은데 약간 이상했거든. 동생이 무서운가요?
아.
네.
이치순은 없다고 했는데 치동생이 와보고 찾으면 그게 더 방송각.
저는 방송각을 챙길 생각은 없는데 항상 왜 챙겨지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거든요. 동생 빨리 오라고 재촉 못하냐고요? 그, 그것까지 하면 너무, 너무 쓰레기 같잖아요. 그쵸? 보이스톡 여기 피씨랑 연결되나?
뭐요?
어디세요? 저 지금 방송 중이에요.
지금 가고 있다니까.
혹시 어, 언제쯤 오시죠?
지금 간다니까. <laughs> 왜 이렇게 보채요? 본인이 확인을 안 해놓고 나한테 보채면 어떡해.
어, 가스가 나는 솔직히 말하면 될 줄 알았어.
그러니까 무책임해.
죄송합니다. 빨리 와주세요.
네.
<laughs> 냄새 빡쳤다. <laughs> 죄, 죄송합니다. <laughs> 어, 냄새 왔다.
가스 번호 육천칠백 원.
아, 육천칠백 원이야?
어, 네 개밖에 안 팔던데?
입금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왜 요리를 포기해요? 전 포기라는 건 모르는 사람이에요. 포기는 배추를 셀 때만 쓰는 단위랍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아니, 버섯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맛대가리 없을 것 같아. 양파, 양파! 같이 볶아. <gasps> 잠깐만, 카레 넣어. 카레, 카레. 이제 카레 넣어. 넣었어. 됐어. 물, 물. 아, 아, 물을 먼저 넣어야 돼요? 얼만큼 넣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맞아? 잠깐만. 어, 골든 카레가 다 지금 살리고 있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그만 좀 졸이라고요? 아, 그, 기다려봐봐. 좀 어루만져 줘야지 얘도 좀 이렇게 감성적으로 좀 잘 될 거 아니야, 여러분. 버섯 왜 넣냐고요? 약간 애교? 그냥 너무 고기 없고 너무 양파만 있으면 너무 맛이 없어 보이니까 약간 새송이 버섯이랑 약간 조금 뭐 이런, 이런 정도? 그냥 애교 이렇게 쭉 이렇게. 헉, 냄새는 완전 카레야. 완전 달다. 너무 달아. 너무 단데? 내 동생한테 한 입만 먹어보라 할까, 여러분? 이거 혹시 한 입 먹어볼래? 사람들이 설탕을 넣으라고 했어.
누구야?
카레 설탕. 양파가 달잖아요.
어때? 너무 달지?
우리가 신혼부부가
신혼부부 같은 요리? 아씨, 이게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누구야, 씨, 설탕.
야, 설탕 넣으라고 누가 했냐잖아. 내 동생이 뭐랬는 줄 알아?
닉네임 이따가 보내.
닉네임 보내래. <laughs> 디저트 아니라니까. <laughs> 씨, 미친.
카레라고 생각하니 불행한 겁니다. 맛있는 액체탕 후루라고 생각하십시오.
아, 그래. 이건 액체 탕후루다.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laughs> 씨, 미친.